국산 5등급 1800m 부경의 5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 말들 움직임 좋습니다. 3번 더 퍼스트 팩터가 먼저 앞서 나오고 2번 성산 히어로가 안쪽 자리 2위로, 바깥쪽 6번 청담 드라이브와 7번 금화굿 포인트가 3, 4위권, 9번 골든 카이저가 바깥쪽 5위까지 따라붙습니다. 8번 썬마운틴과 12번 센텀토르가 그 뒷선을 형성한 가운데 중하위 그룹과의 거리차를 벌리는 선두권 말들, 3번 더 퍼스트 팩터가 안쪽 자리를 잡으면서 선행에 나서 있고 6번 청담 드라이브가 2위까지 치고 나옵니다. 반마 신차까지 좁혀내는 6번 청담 드라이브, 3번 더 퍼스트 팩터를 뒤쫓고 있고 7번 금화굿 포인트 안쪽 자리 잡으면서 3위권, 2번 성산 히어로가 4위 자리 지켜내고 있습니다. 9번 골든 카이저를 안쪽에서 위협하는 12번 센텀토르가 5위권 도약해 있습니다. 3번 더 퍼스트 팩터 계속된 선두입니다. 안쪽 자리 내어주지 않고 6번 청담 드라이브가 바깥쪽 2위로, 안쪽에 2번 성산 히어로와 7번 금화굿 포인트가 3, 4위로, 바깥쪽 9번 골든 카이저가 다시 5위권 뺏어내는 가운데 안쪽에 12번 센텀토르도 5위권에 가세하고 있습니다. 뒷선의 안쪽 8번 썬마운틴이 6, 7위권, 중하위 그룹을 이끄는 말은 10번 두무산과 4번 낙원대로 등입니다. 계속된 선두 3번 더 퍼스트 팩터가 이끌어가면서 이제 3코너 빠져나와 4코너 선회하는 시점입니다. 3번 더 퍼스트 팩터와 7번 구마구 포인트, 바깥쪽 9번 골든 카이저가 3위까지 치고 나오는 가운데 3번, 7번, 9번 세 마리 앞선 채로 이제 직선주로 접어듭니다. 3번 더 퍼스트 팩터와 안쪽에 2번 성산 히어로, 바깥쪽 7번 금화구 포인트와 12번 센텀토르까지 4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바깥쪽 7번 금화구 포인트와 한가운데 12번 센텀토르, 안쪽에 3번 더 퍼스트 팩터를 넘어설 듯 12번 센텀토르가 한가운데 걸음이 좋고 안쪽에서는 2번 성산 히어로도 힘을 내고 있습니다. 12번 센텀토르와 7번 금화구 포인트 두 마리가 근소하게 앞설 듯 10번 두무산도 한가운데 치고 나오고 1번 불멸의 길도 추입해 나오고 있습니다. 12번 센텀토르를 위협하는 10번 두무산과 1번 불멸의 길, 선두권 다툼 혼전인 가운데 10번 두무산이 선두자리 뺏어냅니다. 10번 두무산과 1번 불멸의 길과 12번 센텀토르 두 마리의 2, 3위권 접전.